여러분은 부엌을 떠올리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따뜻함, 집의 중심, 혹은 바쁜 아침의 분주함? 우리가 사는 공간은 단순히 빈 장소가 아닙니다. 공간은 의미가 주어질 때 장소가 됩니다. 1. 공간에는 의미가 붙는다. 예를 들어 우리는 흔히 부엌을 엄마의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서재를 아빠의 공간이라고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낸 의미의 구조입니다. 어떤 집에서는 아빠가 요리를 하고 어떤 집에서는 엄마가 서재에서 책을 읽습니다. 즉, 공간은 원래부터 여성적, 남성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미지는 사회가 만들어낸 해석입니다. 2. 언어도 똑같습니다. 언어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언어는 감정과 이미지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엄마와 mom, mama. 세계 대부분의 언어에서 M 소리가 들어갑니다. 왜일까요? 아기가 가장 먼저 낼 수 있는 소리가 M이기 때문입니다. 따뜻함, 숨결, 가까움. 소리 자체가 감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빠도 마찬가지입니다. Papa, baba, dad. 입술을 바깥으로 튕기며 나가는 소리. 단단함, 외향성, 에너지. 소리 자체에 이미지가 실려 있습니다. 3. 그래서 영어 공부는 감각으로 시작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배울 때 문법, 구문 분석, 긴 문장 쪼개기부터 시작합니다. 또는 회화에서 연음 규칙, 빠른 발음만 연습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언어의 감각이 사라집니다. 영어는 구조가 아니라 느낌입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가진 소리, 이미지, 감정, 이 흐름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cold는 단순히 차가운이 아니라 거리감, 닫힘, 단절의 감각입니다. Warm은 따뜻한이 아니라 숨결, 가까움, 열린 마음입니다. 이 감각이 살아야 문장이 그림처럼 보입니다. 공간이 의미를 통해 장소가 되듯 단어도 감각을 통해 언어가 됩니다. 영어는 머리가 아니라 감각으로 이해하는 언어입니다. 단어 하나하나의 감각을 느끼는 것, 그것이 영어 학습의 출발점입니다.